포항역 플랫폼 새벽 5시 40분. 검은 롱패딩에 감싼 도시락이 아직도 따뜻합니다. 김정화는 그걸 품고 있었어요. 손가락 끝으로 도시락 뚜껑 옆면을 만져보니 열기가 묻어났습니다. 고추장 양념밥에 계란말이, 깨십, 미역국. 30분을 꼬박 보온에 넣고 나왔는데도 식었을까봐 자꾸만 확인했습니다. 눈이 소복이 내렸습니다. 발목까지 올라오는 눈, 그 속에서 그녀의 얼굴은 어두웠어요. 은발을 뒤로 넘긴 이마에는 주름이 깊었습니다. 하지만 눈빛만은 아직 예리했습니다. 해병대 역사상 첫 여성 중장, 30년을 입혀 입은 계급장도 지금은 가슴팍에 없었습니다. 기차 창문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봤을 때 정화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건 장군의 얼굴이 아니었거든요. 그냥 아들을 만나러 가는 어머니의 얼굴이었습니다. 해병대 신병교육대 정문, 오전 8시. 정화는 면회 신청서를 두 손으로 내밀었어요. 손가락이 살짝 떨렸습니다. 도시락을 품은 채로는 글씨도 제대로 안 써지더군요. 중사는 신청서를 받아 한번 훑더니 도장을 내려 찍었습니다. 탁, 무뚝뚝한 소리였어요. 훈련 중엔 연애 안 됩니다. 그 말을 들었을 때 정화의 어깨가 한번 내려앉았습니다. 알고 있었던 규정이었지만 현장에서 직접 들으니 달랐습니다. 차가운 공기가 코끝을 찔렀어요. 도시락은 손에 들린 채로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래요. 알겠습니다. 목소리가 자동으로 나왔습니다. 30년을 그렇게 살아온 신체가 나온 거죠. 정중한 인사, 고개를 숙이는 자세. 하지만 손끝은 떨렸어요. 정화는 돌아서며 생각했습니다. 저 중사는 모르겠지만 이 도시락 안에는 엄마의 밤샘이 담겨 있다고. 반찬을 준비하다 손가락을 베인 것도, 새벽 서너 시에 일어나 밥을 한 것도, 그 모든 게 여기 있다고. 하지만 규정은 규정이었습니다. 정문을 빠져나가며 그녀는 주변을 재빨리 둘러봤어요. 담장, 철조망, 저 안쪽 어딘가에 도윤이가 있을 텐데 면회도 못하고 도시락도 못 건네고. 그때였습니다. 위병소 쪽에서 웃음소리가 났어요. 젊은 목소리들, 교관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위병소 안쪽 교관실, 도시락 싸들고 온 아줌마가 있대. 세상에 아직도 그런 사람이 있네. 웃음이 터졌습니다. 25, 6살쯤 되는 교관들이었어요. 계급장도 아직 초급이더군요. 신병교육대에서 훈련병들을 잡으며 자존감을 채우는 나이. 그들은 정화가 정문에서 거절당하는 모습을 다 봤던 거예요. 저 아줌마 진짜 쌀쌀 맞네. 규정도 모르고. 또 다른 교관이 덧붙였습니다. 그들은 몸을 웅크리며 웃었어요. 그 웃음이 철조망을 타고 퍼져나갔습니다. 그 소리는 정확히 한 곳에 전달됐습니다. 신병 훈련동 2층 침상의 아래 칸. 하도윤은 침대에 누운 채로 그 웃음을 들었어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이었습니다. 그건 자기 엄마를 조롱하는 소리였거든요. 그는 눈을 떴습니다. 천장을 노려봤어요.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일어나 앉았습니다. 다른 훈련병들이 여전히 자고 있는 침상 사이로 도윤은 창밖을 바라봤어요. 정문 너머로 희미하게 보이는 흰 롱패딩 뒷모습. 엄마였습니다. 여전히 도시락을 들고 있었어요. 눈물이 눈가를 덮었습니다. 하지만 도윤은 눈 한 번 비비지 않았습니다. 이곳의 규칙이었어요. 감정을 드러내면 약한 놈이 되는 곳. 그는 경례 자세를 유지하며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엄마, 조금만 기다려요. 꼭 일주일만. 하지만 그건 거짓말이었습니다. 그가 모르는 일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교관실. 오후 2시. 한 교관이 탁자 위에 놓인 도시락을 보며 한숨을 쉬었어요. 밥이 왜 이렇게 차갑냐? 그 말은 무심코 나온 거였습니다. 그냥 투덜거림. 근데 그 순간 침묵이 흘렀어요. 다른 교관들이 그 말을 들었거든요. 누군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거 신병 도윤이 엄마가 싼 거 아냐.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도윤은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피가 역류하는 느낌을 받았어요. 자기 엄마의 도시락이 교관실에 있다는 건 뭐였던가. 어떻게 된 거지? 결국 도시락은 훈련병들 손에 들어갔습니다. 밤이 깊었을 때였어요. 침상 주변에 모인 훈련병들이 몰래 그 밥을 나눠 먹고 있었습니다. 불을 끈 채로 아주 조용히. 이게 진짜 밥이지. 한 훈련병이 속삭였어요. 부대 식당의 밥은 기름지고 너무 맵고 딱딱했거든요. 하지만 이건 달랐습니다. 고추장이 은은하게 밴 밥, 계란말이에 계란양, 미역국에 소금기. 엄마의 손이 닿은 밥이었어요. 도윤은 그 광경을 보며 눈이 촉촉해졌습니다. 하지만 울음을 삼켰습니다. 손으로 입을 틀어막고 어깨를 떨지 않으려고 애썼어요. 그 순간 침사동이 채워졌습니다. 밥, 냄새, 반찬, 냄새. 하지만 그것보다 더한 건 엄마의 온기였습니다. 차갑기만 한 부대 안에 처음으로 따뜻한 뭔가가 스며들었어요. 훈련병들은 몰래 몰래 도시락을 비워갔습니다. 근데 그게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대대장실 문 앞에서 뭔가 일어났어요. 대대장실 문 앞. 오전 9시. 명패가 없었습니다. 원래는 있어야 할 자리에 못을 뽑은 자국만 남아 있었어요. 대대장 이름이 새겨진 명패가 그냥 사라져 있었던 겁니다. 교관들이 하나둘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어제는 분명 있었는데. 중대장이 제일 먼저 눈치챘습니다. 얼굴이 하얗게 질렸어요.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일어났다는 걸 느꼈던 거죠. 그때였습니다. 팩스가 울렸습니다. 삐삐삐. 기계음이 울어대며 종이가 나왔어요. 중대장이 그걸 받아 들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합동감찰단 방문 예고, 발신 해병대, 사령부. 글씨가 흔들렸어요. 중대장의 눈이 팩스 용지 아래쪽으로 내려갔습니다. 감찰단장 이름 김정화 중장. 그 순간 교관실의 모든 것이 멈췄습니다. 커피잔을 들고 있던 교관의 손에서 잔이 떨어졌어요. 바닥으로 떨어지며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어제 정문에서 봤던 그 여자가 해병대 중장이었다고. 중대장의 얼굴에서 피가 싹 빠져나갔습니다. 어제 면회 신청서에 도장을 찍고 거절했던 그 여자, 도시락을 들고 섰던 그 어머니가 사령부에서 직접 보낸 감찰단장이라니. 중대장은 손으로 얼굴을 감싼 채 중얼거렸어요. 이게 뭐 하는 짓이야. 대대장실 전화기가 울렸습니다. 울음소리가 자꾸만 울렸어요. 아무도 받지 않고 있었습니다. 한편 신병훈련동에서는 아직 아무도 이 사실을 몰랐어요. 도윤은 훈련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헬기 소리가 났습니다. 헬기장 오전 10시 30분 프로펠러가 회전했습니다. 윙윙윙. 날개짓이 공기를 가르며 먼지가 소용돌이 쳤어요. 훈련병들이 일렬로 서서 그걸 바라봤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느꼈거든요. 신병교육대에 고위 인사가 방문하는 일은 흔치 않았습니다. 헬기 문이 열렸습니다. 검은 정장 위에 붉은 머플러를 두른 여성이 내렸어요. 은발을 한 줄로 묶은 얼굴이 매서운 여자였습니다. 하도윤의 숨이 멎었습니다. 그 여자를 알고 있었거든요. 어제 정문에서 봤던 그 여자, 도시락을 들고 섰던 그 어머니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여자는 달랐어요. 도시락을 품은 아줌마가 아니었습니다. 헬기에서 내리는 모습이, 걸어가는 모습이 모든 게 다르게 보였어요. 어떤 위압감이 풍겨나왔습니다. 정화는 헬기장을 나와 곧장 대대장실로 향했어요. 중대장과 교관들이 일렬로 정렬해 있었습니다. 경례를 했어요. 손도 떨렸습니다. 정화는 그들을 지나쳐 대대장실 문을 열었습니다. 명패가 없는 그 문을, 그 안에서 대대장이 벌떡 일어났어요. 중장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정화는 그를 본 채로 조용히 말했어요. 면회 불가라. 좋습니다. 대신 이 부대는 제가 면회하겠습니다. 그 말을 할 때 정화의 눈빛이 빛났습니다. 30년을 군인으로 살아온 사람의 눈빛. 어제 도시락을 들고 거절당했던 어머니의 눈빛이 아니었어요. 그 눈빛 앞에서 대대장은 한마디도 하지 못했습니다. 정화는 서류를 꺼냈습니다. 감찰을 시작하겠습니다. 그 순간 부대 전체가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감찰실. 오후 3시. 정화는 파일을 하나씩 넘기고 있었어요. 훈련병들의 기록, 부상, 현황, 식단표, 모든 게 담겨 있었습니다. 대대장과 중대장은 의자에 앉아 있었어요. 손을 모으고 있었습니다. 정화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훈련은 사람이 받는 겁니다. 군기는 두려움이 아니라 존중에서 시작됩니다. 그 말을 할 때 정화의 목소리는 단단했어요. 떨리지 않았습니다. 어제 정문 앞에서 거절당했던 그 떨림은 없었죠. 대대장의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그런데 감찰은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정화는 훈련병들을 불렀습니다. 하나씩 그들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밥이 얼마나 맵고 딱딱한지, 교관들의 욕설이 얼마나 심한지, 친구가 다쳤을 때 병원에 못 갔던 일, 집에서 온 편지가 버려진 일, 훈련병들이 말할 때마다 정화는 메모를 했습니다. 손가락으로 책장을 넘기듯 조용히. 그런데 한 훈련병이 자기 이름을 불렀을 때 정화가 고개를 들었어요. 신병 도윤. 도윤이 경례를 하고 섰습니다. 정화는 그를 바라봤어요. 눈을 맞췄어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봤어요. 도윤의 눈가가 붉어졌습니다. 눈물이 맺혔어요. 정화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고생 많이 했구나. 그 말을 들었을 때 도윤은 눈물을 흘렸습니다. 감찰실에서, 중장 앞에서. 하지만 아무도 그걸 부끄럽게 여기지 않았어요. 그날 저녁 훈련병 식당이 조용했습니다. 도윤은 밥을 먹으며 속삭였어요. 옆자리 친구에게 이제 진짜 해병대 같아요. 그 말의 뜻은 이제 인간이 있는 부대라는 뜻이었습니다. 하지만 정화의 일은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더 큰 일이 남아 있었습니다. 해병대 신병교육대 주방. 일주일 뒤 오전 6시 정화는 앞치마를 두르고 있었어요. 군복이 아닌 하얀 앞치마였습니다. 감찰 결과는 냉정했습니다. 대대장은 좌천됐어요. 중대장은 상벌위원회에 회부됐습니다. 교관 셋은 전출 명령을 받았어요. 그리고 부대 전체에는 재교육이 지시됐습니다. 하지만 정화가 원한 건 처벌만이 아니었습니다. 변화였어요. 그래서 그녀는 주방에 섰습니다. 신병교육대의 영양사와 함께 밥을 푸는 손이 정확했어요. 30년을 군인으로 산 사람의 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손에는 온기가 있었어요. 고추장 양념밥, 계란말이, 미역국, 나물, 그걸 담은 식판을 들고 훈련병들이 줄을 섰습니다. 하나씩 받아가며 정화를 바라봤어요. 그들의 눈빛이 달랐습니다. 처음으로 군부대 밥을 기대하는 눈빛이었거든요. 훈련병 식당 벽에는 새로운 문구가 붙어 있었습니다. 사람의 온기가 없는 규정은 명령이 아닙니다. 정화가 직접 손으로 써서 붙인 글이었어요. 도윤은 밥을 받을 때 정화와 눈을 맞췄습니다. 어떤 말도 필요 없었어요. 그냥 그 시선만으로 모든 게 전달됐습니다. 고마워요, 엄마. 정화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밥을 한 숟가락 더 떠줬어요. 그날 저녁 훈련병 침사동. 도윤은 침대에 누워 있었어요. 천장을 봤습니다. 이제 일주일이 남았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은 훈련. 하지만 뭔가 달랐어요. 부대가 숨을 쉬고 있었습니다. 정화는 헬기장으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임무를 마친 후 다시 돌아가야 했거든요. 하지만 그녀는 한 번 뒤를 돌아봤습니다. 훈련병들이 일렬로 서서 경례를 하고 있었어요. 도윤도 그 줄에 섰습니다. 정화는 천천히 손을 올렸습니다. 도윤아. 정화가 속삭였어요. 목소리는 작았지만 그곳 모두가 들었습니다. 이제 너는 내 평생의 가장 큰 자랑이다. 헬기 프로펠러가 다시 회전했습니다. 윙윙윙. 먼지가 소용돌이 쳤어요. 정화는 헬기에 올랐습니다. 창밖으로 도윤을 봤어요. 그 아이가 손을 들고 있었습니다. 포항 하늘이 밝아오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할머니가 도시락 하나를 들고 들어간 그 부대, 거기서 벌어진 일들이 정말 있었던 건 아닐까요? 우리 주변에 이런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지 않을까요? 명예롭던 시절을 뒤로하고 지금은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할머니가 되어 조용히 살아가는 분들. 하지만 필요한 순간 그들은 다시 일어선다는 거. 그게 이 이야기가 말하고 싶던 거였습니다. 정의는 멀리 있지 않아요. 때로는 따뜻한 도시락 하나에서 아들을 지키려는 엄마의 손끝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을 들려주세요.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가장 가슴 아팠던 장면은 어디였나요? 김정화 중장처럼 억울함을 겪었던 어른을 본 적 있으신가요? 만약 여러분이 정화라면 그 부대에서 어떻게 했을까요? 군부대뿐 아니라 우리 사회 어디서나 벌어지는 일 아닐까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가장 인상 깊었던 대사, 실제로 경험했던 비슷한 일, 이런 분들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다음에 듣고 싶은 이야기. 여러분의 한마디가 더 좋은 이야기를 만듭니다. 이 작품은 우리 사회에 숨겨진 정의를 찾아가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주에는 또 다른 할머니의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